자, 우리 고3 test1 15번 들어갈게요. 오래 기다렸어요. 2학년하고 1학년들 꼬물이들을 챙기다 보니까 우리 3학년들이 그래도 알아서 잘 하고 있어서 기뻐요. 그런 의미에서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people, 사람들은요, often think, 생각하더라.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 that절은 뭐가 된다? 목적어라는 거 이 정도는 다 알고 있지. 자, that personality, 성격이에요. 그 다음에 trait, 특성이지. 그래서 성격, 특성, such as kindness, 친절과 같은 이렇게 되죠. 친절과 같은 성격 특성이 are fixed, 고정되어 있다라고 생각한다. 아, 주제를 뺐네요. 자, 먼저 주제부터 정리할게. 주제. 집단을 이루는 관계망의 구조가 개인의 성향에 미치는 영향. 집단을 이루는 관계망의 구조가 개인의 성향에 미치는 영향. 자, 사람들은 주로 생각했다. 성격 특성, such as kindness, 어떤 그런 친절함과 같은 성격적 특성은 고정되어 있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했대요. But our, 하지만 research with groups. 자, 그룹과 같이 했던 우리의 연구는 suggest, 동사죠. Something quite different. 자, 여기서 지금 different가 something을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게 보일 거야. 자, 우리 연구요. 그룹을 대상으로 했대. 그래서 집단을 대상으로 한 어떤 연구가 보여주기를 뭔가 매우 다른 뭔가를 보여줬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내용 아니라는 얘기겠지. The tendency, tendency 경향이란 뜻이잖아. 근데 뭐 무슨 경향? To be altruistic. Altruistic. 자, 이게 이타적인, 아이고, altruistic. 이타적인. 자, 이타적인 게 무슨 뜻이냐면 남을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타적이거나 또는요, exploitative. 남을 이용해 먹는 이런 뜻이야. Exploitative. 남을 이용해 먹는. 자, 이타적이거나 남을 이용해 먹는 그런 경향. 이 경향은, 그러니까 두 개가 완전 반대죠. May depend, 달려있다. Heavily, 매우 강하게 달려있다라는 거야. 뭐에 달려있다? How the social world, 사회생활이 어떻게 organized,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지, 어떻게 이제 집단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이런 뜻이죠. 그래서 is organized가 구성되다라고 했어.
사회의 세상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좌우된대요. 누가 봐도 이거 딱 이 문장 되게 빈칸 넣고 싶지 않아? 빈칸 만들고 싶은 문장 아니야? <laughs> 자, so 그래서 if 만약에 we took the same population of people, 자, 우리가 took 선택한다라고 했어. 이거 선택한다. 그리고 얘가 동사 1번이에요. Same population이니까는 여기서 population of people 그냥 간단히 사람 집단. 만약에 우리가 같은 사람 집단을 선택하고 assigned, 자, 이거 동사 2번이죠. 배치하다. Them 그들을요 to one social world 한 어떤 사회의 세계에다가 그들을 배치하면요. We could make them. 자, 우리가 그들을 만들 수 있어. Really generous하게. 자, 여기 이거 이게 동사고 얘가 목적어고 이게 목적격 보어. 보어 자리에는 이제 ly 못 붙잖아. 그래서 이제 generous 형용사가 온 게 보여요. 관대한이란 뜻이죠. 관대한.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들을 정말 관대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To one another 서로에게. 이렇게. 그러니까는 사람 집단 그 사회가 이렇게 사람을 만드는 거야. 만약에 봐봐. 만약에 같은 사회 집단을 골라서 우리가 그들에게 한 사회 생활을 어떤 사회 세계를 주게 되면요. 이렇게 배치하면요. 우리는요. 그들이 정말 서로에게 관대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if 만약에 we put them 우리가 이들을요. Another sort of, 자, sort는 종류죠. 그래서 또 다른 종류의 세계에다가 배치하게 되면 we could make them 우리가 really mean하게 만들 수 있어. 자, mean은요 못된 이란 뜻이야. 못돼 처먹은 거지. 비열한, 못된. 어? 비열한. 그리고 indifferent는 무관심한. To one another 서로에게. 자, 느낌 와요, 지금? 사회가 어떤 사회인가에 따라 사람 성격이 바뀌는 거야. 성격 특성이. 어떤 사회를 갔더니 그렇게 그 generous해. 근데 어디를 또 들여보냈더니 mean하고 막 무관심하게 만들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게 이제 실험으로 알려진 거죠, 이렇게. Crucially, 아주 중요하게도, 이제 중요하게 this 이것은요, 주어 indicates 나타낸다.
자, 이것은 나타낸다. 무엇을 나타낸다? Tendency to cooperate. 여기서 to cooperate이 tendency를 이렇게 꾸미고 있는 거지. 얘가 경향이고요. cooperate는 어떤 거야? 협력하는 거잖아. 그래서 협력하려는 경향 이렇게 되겠지. 협력하려는 이 경향이 is property. 자, property는 뭐 재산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속성. 어? 속성. 자, 속성이다. 어떤 속성이다? Not only. 그 다음에 뒤쪽에 but also 나와요. But also. 자, 그러면 보자고. 자, 속성은 속성인데 individual, 개인의 속성이자 속성일 뿐만 아니라 또 무엇이야? Also of groups, 그 그룹의 속성이기도 하다. 자, 중요하게 이것은 나타냅니다. 그 협력하려는 요 경향은요. 이 개인의 속성일 뿐만 아니라 그룹의 속성이기도 하다는 걸 보여줬어요. 나타내줬어요. Cooperation, 협력은 depends on, 뭐뭐에 따라 달라진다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달라진다. 협력은 달라진다. Rule, 뭐에 따라? 규칙에 따라 달라진다. 근데 그냥 규칙 아니고요. Governing the formation of friendship ties라고 했어. 그래서 이렇게 묶어가지고 룰을 뒤에서 꾸며주는 분사구문이고요. 얘는 지배하는 이란 뜻이지. 뭐를 지배할까? Formation이 형성이야. 뭐에 대한? Friendship tie. 이거 우정관계. 그러니까 우정관계의 형성을 지배하는 규칙에 따라서 이 협력도 달라지더라. 이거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예요. 요 뒤에 있는 거에 따라서. 그러니까 참 중요한 말이지. 그치? 우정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 그 지배적인 규칙에 따라서 이 협력이 달라진다고 하니까. Good people. 좋은 사람들은요. Do bad things. 나쁜 거 할 수 있어요. And vice versa. Vice versa는 뭐야? 반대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나쁜 사람들이 좋은 걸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겠죠. Simply, 단순히. 자, 여기서 as a result부터 어디까지? 네트워크까지. 자, 이렇게 한번 가로를 치자. As a result라고 했으니까 뭐뭐의 결과로 이런 뜻이죠. 뭐뭐의 결과로. 어떤 결과로? Structure, 구조예요. Of network, 관계망. 관계망의 구조의 결과로서 이렇게 좋은 사람도 나쁜 짓 할 수 있고 나쁜 사람도 좋은 거 할 수 있다 이 얘기야. 자, 뒤쪽에요. Which they belong to라고 했어. 그럼 얘는 지금 관계망을 꾸미는 거지. 그들이 belong to, 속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속한 관계망의 구조의 결과로서 나쁜 사람도 좋은 일 할 수 있고 좋은 사람도 나쁜 일 할 수 있다라는 거야. Regardless of 하나로 묶어야 되죠, 이거. 뭐뭐와 상관없이.
자, 그럼 뭐하고 상관없이? The conviction, 신념이죠, 신념. 개인이 가지고 있는 신념, they hold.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념 또는 자, 여기에 있는 that서부터 shares까지 괄호를 쳐. 그리고 얘가 신념을 꾸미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그룹이 가지고 있는 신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념 또는 그 그룹이 가지고 있는 신념과 관계없이 이렇게 해석을 해요. It is not just a matter. 자, 이것은 단지 문제가 아니야. 자, a matter니까 문제. Being, 여기 being connected 이게 연결되다지, 연결되다. 그래서 to bad people이라고 했으니까 나쁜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에 문제가 아니다. 이게 관계를 맺는 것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나쁜 사람, 이것은 나쁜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 나쁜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문제가 아니다. 자, 띵띵 나왔어. The number, 이거 수죠, 수. And pattern, 수와 패턴. Of social connection, 그 사회 관계의, 사회 연결의 그 사회 관계의 수와 패턴이 also crucial, 중요하다. 중요한이잖아, 이거. 왜 그럴까? Except aspects of the social suit. 자, 여기 이렇게 aspect가 양상이란 뜻이거든. 양상. 그 다음에 social suit는 사회적 모둠이란 뜻인데 사회적 모둠이 뭐야? 한마디로 어떤 집단이죠. 자, 사회적 모둠의 양상 such as 뭐와 같은 cooperation 협력이라든가 그리고 social network 같은 거, 사회 관계망 같은 거. 자, 요런 양상들은요. work together 같이 작용한다. 관계망과 협력 같은 게 같이 작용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그 개인의 속성만 있는 게 아니라 집단 속성에 따라 개인 속성도 바뀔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 그냥 쉽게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고요. 우리 좋아요 한 번씩 눌러야지. 우리 고1 1들 정말 귀엽게 열심히 눌러준다. 우리 고3은 안 해. 늙었어, 이제. 다 귀찮은 거야. 자, 여기까지 할게요.